안녕하세요. 진짜 꿀팁, 진짜 후기만 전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진짜지원의 김지원입니다. 오늘은 에이지알 라인의 아이딥샷, 일명 아이샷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메디큐브 에이지알 라인이 뭐 유세라부터 시작해서 뭐 에어샷, 부스터 힐러, 뭐 그 더마 이엠에스 샷 등등 다양하게 집에서 홈 care를 할 수 있는 제품들이 나와 있긴 하지만, 특히나 이 아이딥샷은 오로지 눈가 혹은 민감한 팔자 부위, 목 부위 이런 부분의 케어에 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특화된 제품으로 나오게 됐는데요. 확실히 눈가 전용 디바이스를 저는 접해본 경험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사용하기가 수월했다. 그리고 두 번째, 에어샷하고 부스터 힐러 두 가지를 동시에 좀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샷 모드가 있고 부스터 모드가 있어서 요거 하나 가지고 그 두 가지 기능을 전부 다 할 수 있다. 이런 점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했던 그런 제품이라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고급지게 생겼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화장대에서 튀지 않으면서도 세련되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아웃핏을 가지고 있습니다. 뚜껑을 이렇게 열게 되면 이 작은 끝부분에 기술력이 집합이 돼서 눈가에 딱 적합하게 갖다 대기 굉장히 쉬운 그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눈가를 이렇게 꾹꾹 누르면서 마사지를 하시더라도 아프다든지 자극이 되는 느낌이 거의 없었습니다. 우선 전원 버튼하고 모드 딱 두 가지 버튼만 있어서 연령대가 많으시든 뭐 수월하게 좀 접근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샷, 음, 샷 모드 레벨 원으로 진행이 되고요. 한 번 더 눌러주면은
레벨 투, 레벨 쓰리. 네, 요렇게.
밑에 있는 모드를 꾹 눌러주시면 부스터 모드가 됩니다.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에 레벨 변경은 위에 있는 버튼을 짧게 눌러주시면 돼요. 샷 모드는 세안을 하시고 나서 맨 눈가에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아이크림이라든지 기초 제품을 도포하시고 나서 부스터 모드를 사용해주시면 되는 건데요. 세안을 하고 온 맨 눈에 샷 모드를 먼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거는 조금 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단계도 아직 못 쓰고 있어요. 우선은 무조건 이 단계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가볍게 눈가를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는데 에어샷과 거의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긴 하는데요. 에어샷은 무조건 피부에서 일정 간격을 띄웠어야만 작동이 됐다면 요것도 비슷한 원리긴 한데요. 그러니까 인위적으로 계속해서 떼실 필요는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왔다 갔다 그냥 스치듯이 이렇게만 해주셔도 약간 따끔따끔한 느낌이 느껴집니다.
저는 이렇게 눈썹 부위도 좀 해주고, 우리가 눈가, 눈두덩이 부위는 좀 관리하기가 어려웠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위주로 이렇게 샷 모드는 왔다 갔다 해주면서 눈 앞머리부터 눈에 굉장히 가까운 눈 주름이 많이 발생하는 이런 눈 뒷부분까지 꼼꼼하게 관리를 해줍니다.
저는 한쪽 삼 분, 반대쪽 삼 분에서 도합 육 분을 이렇게 사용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팔자 부위라든지 입가 있잖아요. 입가 부위도 우리가 사용하기가 쉬운 그런 기기는 많지가 않은데 이 아이딥샷은 피부가 약한 부위는 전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한쪽 사용해주고 나면은 사실 before after가 확연하게 갑자기 차이가 나진 않아요. 왜냐면 뭔가 즉각적으로 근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변화가 일어나면서 얼굴 라인이 바뀐다든지 명확하게 드러나는 건 없고요. 이거는 다만 꾸준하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미간 부위에도 콧잔등에 저는 그 이렇게 찡그리게 되면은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 이렇게 주름 가는 부분도 저는 자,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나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크림은 두 가지예요. 유세린의 하이알루론 아이크림. 이게 참 좋더라고요. 워낙 쫀쫀하기도 하고 사실 저는 요즘 그 시슬리 제품을 좀 종종 사용은 하고는 있는데 시슬리 제품 렌테그라 앙티아주가 너무 좋긴 하지만 너무 고가여서 추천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걸 꾸준하게 사용하시면 진짜 사실 가장 좋긴 하지만 어, 우리가 돈을 좀 투자를 좀 적당히 해야 되잖아요. 예, 할부도 예, 있으니까. 예. 그 다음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죠. 엠퀴리의 요거 지금 두 통째인데 요것도 거의 다 썩어가지고 <laughs> 코어 파워 컨센트레이터. 눈에 보이는 저는 개선 효과까지 느낄 수가 있어서 꾸준하게 좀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요것도 조금 가격대가 있는 편이라 요거하고 요거하고 번갈아서 아이 케어는 관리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텍스처는 제가 아 요것도 아까워가지고 제가 손등에 너무 지금 짠순이 느낌이긴 하다, 그죠? 보시면 영양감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 그리고 펴바르게 되면 이렇게 매끈하게 프라이머처럼 이렇게 산뜻하게 발리는 느낌이에요. 밀착이 딱 되면서 음, 끈적끈적거리지 않는 느낌으로 산뜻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부스터 모드는 저는 레벨 오까지 갑니다. 아, 자, 레벨 오까지 가더라도 약간 진동의 느낌이 느껴지는데요. 처음에 사용하실 때 불편감은 거의 없다고 봐주셔도 될 것 같아요. 눈이 전체적으로 나이가 들면 쭉 처지게 되면서 이렇게 되게 되는데 이런 부분은 눈썹이나 눈두덩 그리고 눈의 전반적인 근처의 근육과 피부를 함-, 함께 케어해줘야 좋습니다. 마사지기를 통해서 꾹꾹 누르면서 붓기를 뺄 필요 없이 아침 같은 때는 세안을 하시고 얼굴 기초 제품 바른 다음에 눈 부분만 이렇게 마사지 해주셔도 훨씬 좀 눈이 좀 이렇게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부위별로 옮겨 다니면서 쏴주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저녁에는 피곤하실 때 이렇게 눈을 마사지 해준다 라는 느낌으로 대신해서 사용해주시면 눈가 피부 관리까지 덤으로 느껴보실 수가 있겠죠. 자, 삼 분이 지나면 이렇게 얄짤없이 꺼지게 됐는데, 어머, 근데 어? 눈에 붓기가 좀 빠진 것 같지 않아요? 확실히 뭐 물리적인 마사지가 돼서 그런 거긴 하겠지만 좀 쌍꺼풀이나 눈두덩이가 이쪽이 훨씬 좀 그림자가 지면서 눈이 되게 <laughs> 가벼워진 느낌이 들어요. 아침에 꼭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유세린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조금 엠키리보단 저렴하니까 이렇게 웅이 아버지처럼 입가도 관리를 할게요. 같이. 응. 자, 이것도 제형 보여드릴게요. 약간 수분감이 좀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방금 보여드렸던 엠피디보다는 조금 더 쫀쫀한 느낌이 가미된 느낌. 전체적으로 펴 바른 다음에 완전히 흡수는 시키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셔도 좋아요. 아이샷을 썼을 때의 비포 애프터의 묘미는 우리가 눈으로 즉각적으로 몇 회 썼을 때 드러난다기보다는 파운데이션을 발랐을 때, 시간이 지났을 때 잔주름이 예전보다는 훨씬 덜 끼인다, 그리고 덜 건조하다라는 걸 느끼시게 될 거예요. 저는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그런 느낌으로 우선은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바보 같으니까 이렇게 해갖고, 자, 윗부분도 자꾸자꾸 이렇게 살이 처지게 되면 입술 자체가 되게 얇아 보이면서 우리가 인중도 좀 길어 보이게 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런 고민을 미리미리 좀 해결해주기 위해서 이런 집중적인 케어 크림을 저는 입가와 팔자 부위 그리고 코 옆에 있잖아요. 이런 데도 이렇게 처지게 돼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잘 관리해주기 위해서 이런 부위를 같이 내가 이목구비에 좀 투자를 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에이지알 라인은 얼굴의 전반적인 라인이라든지 이런 탄력 그런 개선이라면 이 부분도 아까보다 어, 헉? 붓기가 좀 많이 빠진 것 같지 않아요? 메이크업 전에 해주면 그 아이섀도우나 이런 그 파운데이션 같은 게 훨씬 이쪽에 덜 끼이면서 촉촉하게 관리가 되니까 더 만족스러웠습니다. 물티슈나 뭐 마른 티슈로 닦아주시면 돼요. 뚜껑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여기에 먼지 묻을 걱정 없이 안전하게 보관이 가능하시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러버 고무로 되어 있어서 올려놨을 때도 쉽게 미끄러지거나 하지 않아서 그런 게 장점이었습니다. 뒷부분에 열어서 이렇게 잭으로 꽂아서 충전을 해주시면 되고요. 피부가 얇고 좀 민감한 부분은 내가 어떻게 케어를 해야 될까 고민이 되셨다면 저는 에이지알 아이딥샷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메디큐브의 또 새로운 신작 국민 홈케어템인 메디큐브 에이지알의 아이딥샷을 보여드렸는데요. 물론 론칭 되자마자 보여드린 건 아니지만 제가 좀 꾸준하게 사용을 해보고 보여드리려고 약간 좀 기간이 늦어졌는데 제가 사용해본 음, 느낌은 이랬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진짜 꿀템, 진짜 후기를 가지고 돌아와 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만족하셨다면 구독은 어려워도 좋아요 정도만 이렇게 미끄러지듯이 잘못이라도 이렇게 꼭 마무리할 때 되면은 말이 많아져요. 아무튼 저는 또 진짜 꿀템, 진짜 후기를 가지고 돌아오는 진짜 지원의 김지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